여기는 친구 어머님과 후배랑 같이 왔어요. 예. 네, 제가 오늘은 안우 언니의 아버님께서 알려주신 맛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잔수갈매기라고 해서 갈매기 맛집인데 마포역 근처, 마포역이랑 본덕역 사이에 있는 맛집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진짜 맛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지금부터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 여기 탄수갈매기 본점입니다. 너 로컬 로컬. 이번갈매기살에요 이게 갈매기살이에요 갈매기살 안매기일본에べないですよね 이게 일본에서는 본조기 별로 없다고 하네요

まあ、食べるか食べれないかとかじゃなくて、食べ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よね <laughs> 絶対お <laughs> しそうな顔見た食べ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 <laughs> 頑張るときは頑張らなあかん、怖いと知ってるほんまいくら食べられないってなんで見れば見るほどおぞましい <laughs> 納豆ぐらいや食べない、食べるべきではないでも中国では豚の脳みそ食べるらしいなんかそのハードル上げてこようとするけど、<laughs> これも食べられない <laughs> <laughs> 이제 먹을 수 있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맞아요? 아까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하나 또 하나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나나또 하나 또나나나 나 여보. 못이 예, yes. 나는 안 해서이 난데 난데 카오나. 아니 천천히 먹어야. 어 천천히 먹어야 맛있어요. 라레이만나요 コラーゲン多いからゆっくり食べたらお肌にもいいしおいしいよって先入観でしょだしあとこの食感があんま好きゃない,<ー>嫌いグミ好きやけどグミグミみたいな食感のくせにブタっていうのがう <laughs> それやったら言っあの <laughs> グミでも綺麗になれへんけどでもこれ綺麗になれんねんねこれ私は好きじゃない <laughs> 食べません <laughs> もう一個食べてやなんでパパじゃひな粉が少なかったんじゃんもう一回はい。てこいこうあさっき教えてもらったみたいにいただきます <laughs> なおさらだよここはねえよそんなに嫌 <laughs> <laughs> 10歳 <laughs> <laughs>

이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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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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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거이거이거 이겁, 이이거이거이이 이겁, 이 음. 아있네근 진짜 맛있어요 아 맞아 <laughs> 이거 진짜? 먹어요? 응 음. 언니가 추천해주시는 거 맛있어 음 이거 맛있어 맞아요? 맞아요? 어 제가 아는 발매기랑 다른데 진짜 두꺼워요 보니까 그래서 진짜 맛있어 음. 오늘후배 부모님도 되게 맛있다고 진짜 칭찬해 주셨어요 나 하나씩 고나요 たカルメギサリとベジこってぎを日本人チックが처음て食べてでしたかまず韓国に来たらお肉を食べたいと思っていてでも、すごく脂っこいなって中でカルメギサャリはすっごい脂っこくなくて食べやすくて永遠食べれました。 갈매기살을 이렇게 그워서 먹는 분은 가까 이번에는 없어서 친구의 어머니도 진짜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저, 저도 저 기쁩니다. 그러면 꼭대기는 어떤지 물어볼게요. 카바바 누구세요? 카바바 누스세 아싸인한 드라마, 뭐 하다 어떻게든 했어요. 지금 말, 친구는 아까 이랬어요. 내 피부가 쫀쫀하면은 진짜 한국 대박이라고 했으니까 내일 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아까 이랬어요. 마늘 먹고 내일 힘이 가, 힘이 있구나닭대이 먹고 내일. <웃음> <웃음>